자, 이 시간 오늘 말씀의 적용은 이렇습니다. 지금 깨어있는가? 나는 지금 이 땅에서 깨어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? 내 안에 기름은 충분한가? 내 마음은 정결하게 준비가 되었는가? 나의 이름은 하늘에 기록되었는가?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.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. 이게 이제 가장 문제점입니다. 요즘 이 시대의 문제점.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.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. 삼십오 절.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니라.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깨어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삶을 다듬는 것입니다. 오늘의 내 삶을 조각을 해야 돼. 다듬어 가야 돼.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생각지 않는 때에 오리라. 우리가 생각할 때 오는 거 아니에요. 생각지 않은 때에 오리라. 결론입니다. 샤마임의 문은 깨어있는 자에게만 열립니다. 재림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두려움이지만 깨어있는 자에게는 기쁨인 것입니다. 샤마임의 시대는 단순히 하늘에서 오시는 주님만이 아니라 그 주님을 맞을 준비된 자들의 시대가 샤마임 시대인 거예요.